수학의 답, 세수 이상의 곱셈도 충분히 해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곱셈에서의 제일 중요한 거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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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거 머릿속에 넣으세요. 부호 결정입니다. 그런데 두 수끼리의 곱셈에서는 부호가 같냐 틀리냐로 판단해서 부호 결정을 했죠. 그런데 이렇게 세 수, 네 개의 수, 다섯 개의 수가 되면 계속 계속 두 개씩 비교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중요한 팁, 요 네모 박스를 기억하세요. 자, 마이너스가 두 개 있으면 플러스로 뿅 바뀐다. 이게 곱셈에서 부호 결정할 때 제일 중요한 팁이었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개 플러스 뿅. 그러면 만약에 마이너스가 세 개 있어요. 그러면 얘네들이 플러스로 뿅 바뀌었음에도 마이너스 아직 하나 남아있죠. 그래서 결론은 마이너스라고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마이너스가 하나 더 있어서 4개 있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플러스로 뿅, 플러스로 뿅, 아, 플러스구나. 이렇게 됩니다. 그럼 결론은 무엇이냐? 마이너스가 짝수개 있으면 다 짝꿍 만나서 플러스로 뿅 뿅 뿅 뿅 바뀌면서 결국에 플러스로 결정. 마이너스가 홀수개 있으면 계속 플러스로 뿅뿅 바뀌더라도 언젠가 한 명 마이너스 혼자 남겠죠. 그래서 마이너스로 결정된다. 결국에 마이너스의 한마디로 음수의 개수만 파악해주면 끝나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 해볼게요. 일단 곱셈은 기본적으로 잘해야 됩니다. 2, 3은 6, 6, 5, 30. 잘 써놓고 이제 부호 결정. 마이너스가 두 개네요. 플러스로 뿅 바뀌어서 이렇게 해주면 끝이에요. 얘도 해볼까요? 분수 있어도 고민할 필요 없어요. 일단 보이는 절대값끼리 수끼리 약분하고 또 여기도 약분되네요. 2 남고 더 약분되는 거 없죠? 그럼 남은 거 2분의 3 남은 거 잘 결정해 놓고 이제 부호로 갑시다. 마이너스 플러스는 볼 필요 없어요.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마이너스가 3개 있네요. 아무리 둘이 플러스로 열심히 바꿔도 혼자 계속 남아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로 결정된다. 이렇게 기억하면 끝납니다. 자, 세수 이상의 곱셈도 이렇게 간단하고 쉽기 때문에 보통 문제는 조금 더 난이도를 높여서 이만큼 곱하라고 나옵니다. 우와, 어려워 보여요. 몇 개인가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선생님이 지금 질문한 거. 몇 개인가요? 뭐가? 음수가, 마이너스가 몇 개인가요만 고민하면 나머지는 괜찮아요. 자, 일단 부호 결정이 제일 중요하니까 걔를 좀 밀어두고 값부터 계산해 볼까요? 이 값도 어려운데요, 선생님? 규칙을 보세요. 2분의 1, 3분의 2, 4분의 3 다 하나씩 늘어나고 있죠? 그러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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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약분이 될 수밖에 없어요. 4도 4로, 5도 5도, 6도 6으로 계속 약분 되겠죠? 요 앞에 뭐 있었을까요? 마이너스 9분의 8 있었겠죠?
얘도 약분 됐을 거고 이 8도 앞에서 약분 됐을 거예요. 그럼 결국에 남은 거는 누구일까요? 분모는 10만 남아있고 분자는 1만 남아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아, 그럼 값은 10분의 1 절대값 결정했어요. 이제 부호로 갑니다. 자, 마이너스가 몇 개일까? 지금 내 눈에 4개 보인다고 아, 플러스 짝수개네 이러면 큰일 나요. 내 눈에 보이는 거에 속지 말고 이 점점점 안에도 얼마나 들어있을까를 체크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하나의 노선을 정해요. 분자로 개수를 셀지 분모로 개수를 셀지. 그냥 분모에 10 있다고 10개 있겠다 하면 안 되고 분자를 보세요. 1부터 9까지 있죠. 그럼 몇 개 있었다는 얘기일까요? 9개 있었다는 얘기예요. 2부터 10까지 있죠. 역시 9개 있었다는 얘기예요. 아무래도 1부터 생각하는 게 쉬우니까 위에 걸로 갑시다. 아, 마이너스가 9개 있었구나. 홀수개 있었구나. 그러면 부호는 마이너스. 요렇게 결정해주면 끝납니다. 충분히 부호 결정의 팁으로 해결할 수 있겠죠?
불타오르네.